잠시 멈춰 나에게로 돌아오는 시간, LAON 명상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천천히 누워있는 나의 몸을 느껴보세요. 등이 바닥에 닿고 무게가 자연스럽게 침대에 내려앉습니다. 어깨에 힘을 풀고 턱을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눈꺼풀도 무겁게 감깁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길게 숨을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몸의 긴장이 조금씩 풀어집니다. 호흡은 억지로 조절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쉬는 숨을 그냥 바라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차분하고 시원한 공기가 코끝을 지나 가슴 그리고 배까지 차오릅니다. 내쉴 때마다 온몸의 긴장이 풀어집니다. 발끝, 종아리, 무릎, 허벅지까지 천천히 무거워지는 나의 다리의 느낌을 따라갑니다. 마치 모래주머니처럼 몸이 바닥에 가라앉는 듯한 무게감을 느껴봅니다. 마음도 그 무게와 함께 조용히 가라앉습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고요한 자연 속 풍경을 떠올려 볼게요. 나는 초록빛이 가득한 숲속에 있습니다. 부드러운 잔디 위에 내 몸을 뉘었을 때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조용히 내려와 내 몸에 내려앉습니다. 그 햇살은 따뜻하지만 가벼워서 피부 위에 기분 좋은 온기를 남깁니다.
조금 멀리서 새들이 지저귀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바람이 나뭇잎을 흔듭니다. 그 바람은 나의 볼을 스치고 머리카락을 살짝 움직입니다. 나는 그 자연의 일부가 되어 아무 저항 없이 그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땅의 온도, 공기의 흐름, 소리의 결들이 나를 감싸 안고 있습니다. 그 어떤 생각도, 그 어떤 긴장도 이 평온함을 방해하지 못합니다. 나는 지금 가장 안전하고 평화로운 곳에 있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생각이 잠잠해지고 몸은 무겁게 가라앉고 의식은 점점 멀어집니다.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고 이제 깊고 편안한 수면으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이 고요한 밤이 나를 따뜻하게 감싸고 쉼이 나의 안으로 조용히 스며듭니다. 지금 이 순간 그저 편안하게 이 상태에 머무르세요.
나는 이제 아무 방해 없이 깊은 잠 속으로 천천히 들어갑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LAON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